너, 야, 너 방패 들 수 있니? 야, 이 방패 들어. 어, 개꿀인데? 뭐야, 이거. 자, 하드모드 마법사 가봅시다. 야, 이거 처음부터 수류탄 기관총 나와가지고 이거 깰 수 있어. 이번에, 이번엔 깰 수 있다. 왠지 느낌 좋다. 느낌 좋다. 야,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이번에 진짜 깰 것 같아. 자, 이번엔 진짜 깰 것 같아. 항상 이긴다면서 못 깼잖아요. 아, 그래도 깬 거 많아. 은근히 있어. 모바일 배그 올려주세요. 모바일 배그는 안 할 거예요. 할 생각이 없어. 좋아, 좋아. 역시, 역시 수류탄, 역시 수류탄 기관총. 다 녹아버리죠? 이렇게. 마나도 거의 안 든다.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고용해주고. 오님 안녕. 오랜만. 으차, 으차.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요거지, 요거지. 다 녹여, 다, 다 녹여버려. 스킬 쓸 필요도 없네, 이거. 좋아, 오케이. 시참해주시면서 하면 안 되나요? 시참? 시참이 뭐야? 시청자 참여? 이 게임을 시청자 참여가 가능해? 안 되잖아. 오차, 오차, 오차. 오케이. 좋아, 느낌, 느낌 괜찮아. 저희 부모님은 한국에 계시죠? 빠르게 스킵. 어, 이런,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돼. 이런데. 좁고, 좁고 이렇게 오픈돼 있는 데가 좀 은근히 위험해. 어! 체력, 체력! 좋았어. 야, 이거 느낌 왔다. 느낌 왔다. 깰 수 있다. 깰 수 있다. 깰 수 있다.
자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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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야, 필 달았어. 필 달았어. 체력 물약 먹어주고. 더 절미하고요? 질문이 뭔가 이상한데. 당연히 점점. 으차! 으차! 오야. 오야, 야, 위험했다. 위험했다. 자, 첫 번째 일 다시 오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 같은데? 어야야야, 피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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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달아. 아, 피달았어, 피달았어. 그때 법사로 깰 수 있었는데 에너지 수급하느라 죽었다고. 아, 맞아, 맞아, 맞아. 기억난다. 기억나, 기억나. 하지만 기관총 수류탄이 있는 이상 마나 수급은 필요 없다. 마나가 달 일이 없기 때문이지. 요렇게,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됐어. 아래 상점 가가지고 물약 있나 한번 확인해보자. 오케이, 물약 있고요. 어, 이번엔 진짜 깰 수 있을 것 같아. 거대한 수정계. 아, 녹여버려, 녹여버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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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야야야야야야야! 오야, 피 달았어, 피 달았어, 피 달았어. 됐어, 됐어. 오, 야, 깨긴 깼어, 깨긴 깼어. 야, 위험했어. 은근히 위험했다. 어, 여기서 흡혈, 흡혈 좋아. 어, 다음 층 바로 올라가주고요. 어, 야, 체력, 체력. 야, 뭐야. 야, 느낌 좋은데, 진짜로? 야, 느낌 진짜 좋은데? 오, 내가 원하는 거 다 나오는 거 같아. 아, 미사일 다 피해줘, 미사일 다 피해줘, 미사일 다 피해줘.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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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간단했죠?
방패가 없으니까 불안하다고? 아니야, 아직 할만해. 할 수 있어. 나, 아, 어저께, 뭐냐. 방패 없었어도 깼, 깼잖아. 방패 없어도 깼, 방패 없이도 깼잖아요. 뭐더라? 뭐로 깼더라? 어, 부표다. 부표 좋아. 부표가 알아서 공격해주죠. 기다려. 쉴드 채워줘. 키읔 이응님 안녕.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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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어, 간단하죠? 이문영 안녕. 학교 가느라 못 봤다고? 내 거 녹화 영상을 보라고. 아, 야, 근데 옵션이 너무 별로다. 아, 옵션, 어, 초기화 시켜주고요. 자, 자, 으차. 한국에 언제 오냐고요? 한국엔, 한국에 나도 모르겠어. 언제 갈지 나도 모르겠어. 한국에 진짜 가고 싶긴 한데 언제 갈지 모르겠어. 어, 브라운, 브라운님 안녕. 아, 가져갈 거 없고. 지금 아이템 조합도 나 나쁘, 싹 나쁘지 않아. 그렇게. 괜찮아, 다 피해줘. 다 피해줘. 다 피해줘. 토키워즈 하냐고요? 오늘 다운받았어요. 그래서 어떤 게임인지 아직 한 번도 안 해봤어. 보스방에서 죽어서 부, 부, 부활할 때까지 부표가 표가 계속 때린다. 어, 진짜? 야, 그거 좋은데? 자, 치명타 확률. 오케이, 이거 좋아. 그럼 보스방에서 한번 죽으면 되겠네? 그러면 부표표가 알아서 다 잡아준다? 죽어! 먹어주고. 오야, 위험했다, 위험했다. 방금 위험했다. 방금 위험했어.
돈 먹어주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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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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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 잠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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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 야, 위험해. 야, 이렇게 막 몬스터가 위아래로 막 좌우로 있으면은 좀 무서운 것 같아. 지금까지 시간이 없어서 실시간을 못 봤다고? 근데 역시 재밌겠다. 아, 고맙다잉. 어, 야, 벌써 이 다시 오야? 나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이 다시 오야? 개꿀인데? 자, 저 레이저 조심해야 돼. 레이저만 조심하면 된다. 저 이거지, 요거지, 요거지. 녹아버렸죠, 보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잡아주고. 야, 한 번도 안 죽었는데? 야, 지금 너무 좋아. 어, 총알이 튕길 수 있습니다. 어, 이거 괜찮은데? 우헬로, 너 이거 조심해. <laughs> 정지당할, 아, 그, 도배, 도배하면은 끝나. 도배하다가 잘릴 수가 있다고. 내가 아무나 정지하는 건 아니고, 도배에 끼가 있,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 다 채팅 못 치게 막는다고. 어? 아, 분할 거 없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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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야! 오, 야, 야, 피쳐, 피쳐, 피쳐. 진짜 위험했다. 야, 한 번에 피가 이렇게 쫙 나는데? 오늘 먹방 안 했어요. 근데 요즘 먹방을 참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사람들이 막 구독자가 떨어지고 있어. 먹방한 이래로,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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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먹방한 이래로 사람들이 구독자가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계속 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 내려와. 야, 얘 진짜 크다. 야, 개 커, 완전 큰, 완전 큰데? 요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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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녹여버려, 다 녹여버려. 오버워치 생각 없냐고요? 근데 내가 오버워치를 너무 못해가지고. 실시간 언제 하냐고요? 매일 이 시간에 해요. 매일 이 시간에. 그 내, 내 채널에 알림을 설정을 해놔. 내가 매일매일 알림을 해주거든. 그걸 알림 설정을 해줘야 어, 볼 수가 있다.
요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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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지. 다 녹여버려. 다 녹여버려. 다 녹여버려. 좋아. 야, 이거, 이건 진짜 깨겠다. 이거 무조건 깬다. 이거는 무조건 깼죠. 이건 지면은 뭐 사람 아니다, 이거. 야, 지금 이건 지면 사람 아니야. 야, 흡혈 다 했어. 좋았어. 어? 한기사? 너, 야, 너 방패 들 수 있니? 야, 이 방패 들어. 어, 개꿀인데? 뭐야, 이거. 용병이 방패 드네. 야, 용병, 용병 뒤에 숨어있으면 되겠다. 한기 안녕. 아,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어? 실탄 야주 하나 더 나왔어. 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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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먹어주고. 전청님 저희 학교에서 매우 유명하다고? 거짓말하지 마. 됐자. 오케이. 야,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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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야, 이거 짱인데? 야, 용병이 이거 뒤에 숨을 수 있어, 나. 야, 용병 뒤에 숨으면 되겠다, 이거. 어, 이거 쩌는데? 용병이 방패 드냐, 쩌네. 좋아. 용병 뒤에 숨으면 이거 개이득인데? 야, 뒤에 숨어, 뒤에 숨어, 뒤에 숨어. <laughs> 야, 이거 뒤에 숨어, 이거 뒤에 숨어. 야, <laughs> 야, 이거 진짜 좋다. 야, 이건 깰 수밖에 없다. 이거 무조건 깬다, 이거 무조건 깨. 자, 바로 이리로 합시다. 불저항도 있고. 끝났네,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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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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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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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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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주고, 도망가주고. 야, 뒤에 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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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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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 야, 야, 피해, 피해. 아, 한 대 맞았어, 한 대 맞았다. 괜찮아. 야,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야, 뒤에 숨어. 야, 저 뒤에 숨어, 뒤에 숨어. 야, 미친. 야. 야, 물약, 물약. 물약 팔아라. 아, 베를린 필요 없고.
다 먹어줘, 다 먹어줘. 자, 가자. 야, 피수급 좋아. 피수급 나쁘지 않아. 피수급 나쁘지 않아. 오케이, 피 칠 됐죠? 좋았어, 좋았어. 보스다. 야, 보스 전이, 보스 되기 전인데 이거 피 좀 다시 한번 회복시키자. 여기서 잡으면은 채워줄 수 있단 말이야. 아, 피 안 채워줬어. 아, 마나 채워줬으니까 개이득. 됐다. 야, 이건 무조건 깼죠? 이게 부포표도 있고 이거는 깰 수밖에 없는데? 가자. 자, 내 용병이 몸빵 할 거야. 내 용병이 몸빵 할 거야. 내 용병이 내 용병이 몸빵 할 거야. 용병 몸빵. 아, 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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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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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야, 야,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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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아, 죽으면 안 돼. 너 용병 죽으면 안 된다. 야, 거의 무조건 깼는데? 거의 왔는데? 거의 왔어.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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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 이 자식아. 야, 미사일 다 피해, 미사일 다 피해. 오케이. 야, 한 번도 안 죽었어. 한 번도 안 죽었죠. 역시 다 깨버렸다. 유튜브각 나왔다. 야, 용병도 안 죽었어. 이거 심지어 개이득인데. 야, 생각보다 마법사로 너무 간단하게 깨버렸는데요? 아, 나 마력 조각 안 먹었지. 괜찮아. 자, 어, 생각보다 너무 쉽게 깨가지고 당황, 오히려 내가 당황했네.